아, 네. 안녕하세요. 서울교통공사 4호선 467편성입니다. 467편성이 지금 영통역입니다. 아까 전에는 제 친구 집에 놀러 갔었는데 다솜이가 막 뭘 보고 지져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갈 때는 그냥 버스 타고 가겠다고 했는데 그래도 친구 아버지가 태워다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친구 아버지한테 고맙다고 말하고 내렸습니다. 어디쯤에서 내려주셨냐면은 467편성에 다녔던 초등학교 앞에서 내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467편성에 걸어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 집부터 영통역까지 467편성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3번 고성버스인데 큰 사이즈를 타고 번호판이 제 애차였습니다. 완전 좋았습니다. 현대에다 고성에다 큰 사이즈에다 제 애차 그거 타서 완전 좋았습니다. 롯데마트 앞에 롯데마트 안에 알파문구가 생겼는데 어제 들어가 봤는데 아직 개통이 안 되어가고요. 가서 보더니 8월 1일에 개통한다 해가고요. 오늘 개통되었습니다. 오늘 개통되어가고 그 안에서 뷔페 좀 사려고 합니다. 467편성이 2호선 신차 2차분 전개도랑 7호선 1차분 차량 전개도를 사는데 맞는 색이 없어가고요. 안에서 좀 살고 합니다. 이 안에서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467편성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